제사를 드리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셨다. 하늘 지성소에 올라가셨다. 여러분, 제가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. 이때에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까지 들어가거든요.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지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 그 속죄소에 피를 뿌리고 이제 그 피를 갖다가 또 이렇게 뿌리고 나서 자기 옷에 피를 묻힌 채로 나와서 이제 우리들이 제가 용서받았다고 대제사장이 백성들에게 선포하거든요. 지금 주님이 영적으로 어디가 계신다고요? 자기 피를 가지고 하늘 지성소에 올라가셔서 거기서 피 뿌린 옷을 입고 다시 오시는 날이 이 땅에 오셔서 지상재림하시는 그날이에요. 여러분, 계시록 십구 장에 지상재림할 때 피 뿌린 옷을 입었다. 그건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. 하늘 지성소에 올라가서 그 피를 뿌린 것이 옷에 튀었다는 의미도 있고, 또 하나는 이 땅에 와서 심판의 칼을 휘둘러서 많은 피가 튀겨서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 모습이 있거든요.